장은 인간의 연약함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삭도 그렇고 또 리브가도 그렇고 또 에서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어찌 보면은 인간의 연약함의 어떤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 말씀이 이제 창세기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같이 연약해서 하나같이 하나님의 사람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국에는 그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결국에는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과정이 오늘 여기 창세기 이십칠 장에 나와 있는 그런 성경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믿음 안에 딱 서서 하나님 말씀에 이제 순종해야 되는데, 영적인 가장이 딱 바로 서는 것이 바로 그 가정이 바로 서는 비결인데, 오늘 창세기 이십칠 장에 이제 일 절부터 보시면은 이삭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그 별미를 늘 이렇게 만들어다가 이렇게 갖다 주는 그 에서에게 이제 이 장자의 축복을 하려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실은 창세기 이십오 장을 한번, 한번 찾아보시면은요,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거거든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거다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삭이 모르는 바가 아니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자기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나서 야곱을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삭을 축복하려고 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이제 사 절 끝에 부분의 말씀이죠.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분명 이삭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인생의 말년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과 판단을 의지해서 이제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그 얘기를 엿들었던 리브가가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에서가 받으면 안 되잖아요. 야곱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야곱을 에서인 것처럼 속여가지고 그래서 야곱에게 결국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도록 그렇게 아버지를 감쪽같이 이제 속이는 장면이 오늘 창세기 이십칠 장인데요. 우리가 이십육 장에 삼십사 절에 한번 보시면은요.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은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됐다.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서는 영적인 그 축복권, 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믿음의 계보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사십 세에 눈에 보이는데 좋은 대로 그 가나안 여인들과 이제 결혼했던 것이 이제 에서였던 거죠. 이제 그것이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리브가는 그 하나님의 축복권을 이제 에서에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급한 거죠. 결국에는 목적은 선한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말씀하신 대로 분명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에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 리브가는 아들 야곱을 감쪽같이 에서처럼 속여가지고 아버지가 결국 야곱을 축복하게 이제 만들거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리브가의 또 하나의 연약함을 보는 겁니다. 목적은 선해도 과정이 잘못되면 그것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거든요. 분명 야곱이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리브가는 철저하게 남편을 속이거든요. 거짓말, 속임수를 통해서 결국에는 야곱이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이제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눈이 어두워진 남편을 속이고 또 눈이 어두워진 이제 아버지를 속이는 장면, 이제 이것이 이제 오늘 창세기 이십칠 장의 이제 말씀인데요.
또 야곱은 또 어때요? 오늘 여기 이제 말씀에 보면은 리브가가 이 야곱을 에서처럼 이제 그렇게 변장을 하니까요. 야곱이 이제 했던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십이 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 수 있습니다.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두렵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죠. 야곱은 분명 아버지 이삭이 자기를 만져볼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직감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야곱이 두려워했던 대로 아버지가 반드시 만져볼 텐데 걸리면 어떡하냐고. 아니나 다를까 에서가 만져보잖아요. 그런데 그때 야곱도 아주 감쪽같이 이제 아버지를 속여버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삭이 하나님의 약속 붙잡지 않고 자기 인간의 생각으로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을 때 분명 큰 자가 어린 자 섬길 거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하면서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 에서에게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이제 했을 때 결국 아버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자기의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제 거스르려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가정에 이제 영적인 어떤 엄청난 이제 비극이 오늘 이제 생겨지게 이제 됐던 거죠. 아버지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려고 그러고 아내는 남편을 속이고 또 아들도 이제 아버지를 속여버리는 이제 그런 장면이 이제 창세기 이십칠 장입니다. 근데 참 놀랍죠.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이삭으로 하여금 에서를 축복하는 게 아니고 야곱을 축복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 보시면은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이삭이 야곱을 딱 축복하기를 마치자마자 에서가 딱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요. 서로 딱 엇갈리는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아주 기가 막히게 타이밍도 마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는 거죠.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줄 모르고 이제 에서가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 이제 이삭에게 별미를 가지고 에서가 나가잖아요. 그때 이제 이삭이 이 에서에게 했던 말이 뭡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라고 묻잖아요. 아까 이삭이 야곱에게 했던 말하고 똑같습니다. 넌 누구냐? 그렇죠? 드디어 이제 이삭이 자기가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축복했다는 사실을 알고 여기 삼십삼 절에 보니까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그랬거든요. 그냥 놀랬다가 아니고 심히 크게 떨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온몸을 바들바들 떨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뭘 의미할까요? 네. 결국 이삭은 여기서 이제 깨달았겠죠. 아, 그렇구나. 분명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삭이 엄청나게 놀랬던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기는 자기 인간의 뜻과 고집을 가지고 에서를 축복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자기의 연약함을 통해서 오히려 야곱을 축복하게 하셨던 것을 이제 깨닫게 되잖아요. 근데 이삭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삭의 연약함을 또 하나 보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게 하시는 거구나 라고 대답해야 마땅한 건데 오히려 이삭은 에서에게 내 아우가 와서 속여서 네 복을 빼앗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야곱이 그 복을 속여 빼앗은 건 맞죠. 그러나 우리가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부터 말씀을 더듬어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이삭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축복하신 거거든요. 그때 이삭도 어느 정도 깨달았잖아요. 그렇다면 아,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게 하신다라고 얘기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 이삭은 에서에게 네 동생이 널 속여서 네 복을 빼앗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지 이제 않습니까? 오늘 여기 이제 말씀을 보시면은 이삭도 참 연약해요. 여기 성경에 보시면은 이십삼 절에 한번 보세요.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분별하지 못했다. 눈이 어두워서. 근데 어찌 본다면은요, 이것은 이삭의 영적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삭이 나이 들면서 분별력이 떨어졌어요. 지금 이삭의 연약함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연약함 때문에, 그 연약함의 이유는 불순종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기보다는 자기 생각대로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장자가 축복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인간의 그 고집을 내려놓지 않았던 그 이삭의 연약함은 실은 그 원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않은 어찌 보면 불순종에 있었던 거죠. 결국 이삭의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아내 리브가가 남편을 속이게 되고 또 아들 야곱이 아버지를 이제 속이게 됐던 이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에서의 모습을 보면은 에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에서는 철저히 인간적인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세요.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그 다음 뭐라 그러냐면 소리 질러 슬피 울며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삼십팔 절에도 끝에 부분에 보면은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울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에서의 모습은요, 철저히 충동적이고요, 감정적이고요, 기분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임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남자다워 보였던 사람이요, 동생에게 축복을 빼앗겼다라는 사실을 이제 깨닫고요. 여기 보니까 소리 질며 질러 슬피 울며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또한 에서의 연약함이잖아요.
결국에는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통해서 이제 가정이 어렵게, 어려워지게 이제 됐던 거예요. 근데 참 놀랍죠. 에서가 이제 야곱을 미워하게 돼가지고 저 이제 아버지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돌아가시게 생겼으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내가 야곱을 죽여버리겠다 이제 이랬는데, 그게 이제 리브가의 귀에 들리잖아요. 그래서 리브가가 이제 야곱을 급하게 이제 고향 땅으로 피신시키게 되는 이제 장면이 이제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장에 이제 말씀이 되는 거죠. 이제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의 오늘 인물 이삭 그리고 리브가, 야곱 그리고 에서가 다 연약해요. 그런데 놀랍죠. 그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거다. 야곱에게 축복권이 돌아가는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을 결국에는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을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 가셔야 되겠기에 지금 여기 잘 보시면은 야곱에게 있어서는 그 어머니 리브가가요, 하나님 같은 존재예요. 야곱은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거든요. 아니, 이렇게 아버지 속였다가 들통이 나면 큰일 날 텐데요, 저주받을 텐데요 이제 이랬더니 이십칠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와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곱은요, 거의 리브가가요, 지금 잘 보시면 하나님과 같은 존재입니다. 늘 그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만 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그 어머니 치마폭 속에 이제 묻혀 살다가 드디어 이제 어쩔 수 없이 엄마를 떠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말이에요, 이제 드디어 야곱이 진짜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창세기 이십팔 장입니다. 드디어 리브가를 떠나면서 야곱이 드디어 하나님을 만나요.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 전에는 늘 엄마만 믿고 따라갔는데 이제는 엄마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드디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요. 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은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장면이 창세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이제 말씀입니다.
결국 인간은 연약해요. 그래서 불순종하고요. 자기 뜻대로, 자기 계획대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잘못된 방법으로 그렇게 속이기도 하고, 그렇게 진실하지 못하게 거짓말하고 자기 뜻을 이루려 그러죠. 그것 때문에 가정에 어려움이 오고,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야곱은 도망자 신세가 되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결국에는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장면이 여기 창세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그랬잖아요. 연약함을 도와가시는데 결국에는 창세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자들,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삭도 연약해요. 그리고 리브가도 또 야곱도 연약해요. 그런데 결국 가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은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의 뜻을 결국에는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그 규장문화사의 창업주였던 여운학 장로님이 이제 돌아가셨죠. 얘기 들어보니까 마흔 살에 예수를 믿게 되고, 그래서 어, 세상 교과서 출판하던 그런 출판사를 예수님 만나고 나서 기독교 출판사로 이제 바꾸게 된 거죠. 이 규장이라고 하는 기독교 출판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데, 뜻하지 않게 옆에 그 회사 옆에 있던 가게에 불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 규장문화사에 이 장로님의 가게도 이제 불이 나게 된 거죠. 이제 회사가 망하게 생겼어요. 빚더미에 앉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어찌하면 좋아요. 너무나 정말 앞이 캄캄하잖아요. 어, 사우나에 가가지고 한증막에 들어가가지고 아무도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막 소리치며 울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 음성 주시기를, 그래도 어, 책이 반 정도는 남았지 않냐. 반은 불탔지만은 그래도 반은 남았지 않냐. 하나님 음성을 주시더라는 거죠. 그때 깨달은 것은, 아, 그렇구나. 다 불탄 게 아니구나. 반은 남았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고, 다시 돌아와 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그 어려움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딛고 일어서 가지고 그래서 지금의 규장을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어가지고 우리는 자꾸 작은 문제 앞에 넘어지고 연약해서 쓰러지죠. 그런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의 참 복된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서도 이 이삭도 그렇고 리브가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너무 연약해요. 너무 인간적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하나님은 결국에는 야곱을 광야로 보내셔가지고 일대일로 만나게 하시고 야곱의 그 인간적인 그 인본주의, 인간적인 생각들을 철저히 부서뜨리셔가지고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시잖아요. 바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에서는 미리 아신 자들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야곱같이 인간적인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오늘 이삭이 약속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문제를 풀려 할 때에 그 가정에 어려움이 왔던 것처럼 우리도 약속 붙잡지 않고 우리의 생각으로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고 끊임없이 약속 붙잡고, 그리고 아무리 목적이 선해도 우리의 수단이 자꾸 속이고 거짓말하는 인생이 아니라 진실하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됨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쓰시기에 딱 합당한 그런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 같은 하나님의 종으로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사백사십.